아니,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여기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여긴 누구? 응, 응, 아유, 응.
일단 동훈을 제가 소개시켜드리면, 네, 저희 이제 로키스 할 때 저희 작년까지 그 몸짱 했었잖아요.
그래. 로키스로 해서 했는데 안 보여서 난 좀 궁금했어.
완전 망해가지고 더 이상 못하겠다.
왜?
왜냐면 돈도 안 되고 그 나이도 먹고 그래서 일단은 거기서 빠이빠이 하고, 그 다음에 그때 제 당시 그 매니저였어요.
응. 아. 어?
네.
아마 한 번쯤은 봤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아니야, 못 봤어. 나는 관심, 관심이 없었어. 아, 뭐, 어,
제가 이 로키스 할 때 광고를 따고 싶어서 우리 회사에 이제 막 이렇게 가서 막 얘기를 했다라고 해서 그때 이제 형님이 알게 됐는데
아, 네네.
어.
우리가 인지도가 없으니까 맞죠?
아니, 인지도는 지금도 없어. <laughs>
매니저 했다가 제가 이거 회사, 제 이제 회사, 제 회사 이름 아세요?
어, 어. 아, 그러면 지금 박살은 뭐를 박살 내려고 만든 거야?
아, 이게 초반에 저희 그, 그 좀 엠씨엔이라고 좀 아세요?
어, 진짜 궁금하네. 멀티 채널 네트워크.
어우, let's look. 그러니까 멀티 채널 네트워크라는, 예, 그거를
아니, 어, 그치. 아, 워크, 아, 어,
야, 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지금 이제 보유하고 있는 애들 가수도 있고요, 어, 배우도 있고요.
응. 어, 오,
그 다음에 지금 비제이, 그 외에 셀럽들이 저 한 사십 명 정도 계약했어요.
오. 어, 대박. 아니, 로키스 망하고 되게 빨리 했네. <laughs> 아니, 그건 알았는데 어떻게 진짜.
뭐 아무튼 엠씨엔 기반으로 하는 뭐 약간 이제 셀럽들을 모아가지고 제가 연예인화 시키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럼 잘 찾아왔네.
뭐 저희는 이제 박살이 좀 형님 맨날 오시는 회사가 어, 어떻게 되죠? 맨날 오시 여기 와가지고 미팅하시는 회사가
아이, 뭐, 또, 뭐 우리나라의 국내 연예 기획사 다 오지 뭐.
와이지, 제이알피, 에스엠, 에스엔씨 뭐 이렇게.
아, 뭐, 몇 개 안 오는 게 있긴 한데, 뭔가 요즘에는 광고가 바이럴 광고를 좀 많이 하니까 그런 배우들을 좀 빨리 캐치를 해서 메이드 할 수 있는 게 사실 우리가 하는 일이고, 나 형도 매니저였잖아.
네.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형님이 하시는 그 광고 에이전트잖아요.
응. 응.
근데 저도 옛날에 아티스트 활동할 때는 이게 어떻게 일이 진행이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얘네들을 그 광고주가 어떻게 섭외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어.
솔직히 일반적으로 제가 아니면 활동을 많이 하더라도.
응. 응.
근데 그런 거 좀 알려. 얘는 아무것도 몰라요.
감사합니다.
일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야, 그만 먹어.
저, 저 맛있는 거 <laughs> 먹을 수 있을 거라 그래가지고 약속해 주셨어요.
아니, 아니, 제가 많이 못 사줘서. 네.
내가 뭐 많은 사람을 키워본 건 아니지만 연예인들 중에
대표적인 예, 뭐 이런 걸로. 예.
아, 알죠.
나는 춤을 잘 못 추지만 어쨌든 슬기라는 친구도 되게 의리 있게 잘 믿고 왔던 친구고,
어. 네, 형님이랑. 응.
김남길, 윤승아.
지금도 연락하죠?
아니 이게 원래 전화번호가 어 아니 뭐
그래서 야, 엔터테인먼트 키워봐 의미가 없어.
아니, 뭐 회사 탓이겠죠, 뭐.
아니 또 뭐 또 그렇게 야 내 탓이라고?
뭐 왜?
야 얘 얘 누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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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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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취했습니다, 많이 취했습니다.
지금 왜 들어온 거야 얘? 이 어 그리고 이제 그 하연수는 이제 얼굴이 되게 조그만해가지고 일본 느낌 나는
아, 알죠, 알죠.
네.
친구. 근데 이제 어쨌든 캐스팅을 하러 울산까지 내려가서 어
형님이.
아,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제 했던 친구는 이제 안, 안양예고 가서 지금 시스타라는 어, 시스타의 아니 아니 누굴 좋아해?
어, 시즈 누구야? 저 효린, 얘 누구 좋아?
저는 뭐 다솜, 다솜, 다솜 좋죠, 다솜.
시스타의 멤버가 몇 명인지 알아?
네 명이요.
네 명.
네 명이야?
다솜.
누구?
효린.
한 잔 마셔. 다솜이야.
어, 어,
오!
어, 오 대박.
기분 좋은 거.
어떻게 맞췄지?
아, 형님이 다손 한 거예요?
아, 다솜 어, 내가 키우진 않았어.
그래, 확실히 안목, 안목이 좋으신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렇게 지금 얘기한 이유가 여기가 피알포차잖아.
네.
내가 만든 이유가 스타를 찾자.
네, 그쵸. <laughs> 파인드 스타.
어, 난 스타를 내가 하는
아.
파인드스타.
일이 지금 그거다 보니까 스타를 찾고 싶은데 불러와봐.
네.
혹시 뭐 매니저 말고 이제 그만.
저희 누구야? 저희 애들 중에?
벌써 실증 나셨나요, 저?
아니야.
알겠습니다.
내가 하나 싸줄게. 원래 안, 아, 원래 안 싸주는데.
하나씩 먹자, 나도. 응.
그래.
네, 좀 드세요. 아, 박살!
야, 아까 나 준다고 한 거 아니었어?
아, 아, 그러네.
<laughs> 대박.
또 있어요, 형. 아.